부산광역시의회 제294회 임시회가 지난 3월 5일 폐회했습니다. 부산시의회는 임시회 기간 동안 모두 3건의 결의안을 채택하는 등 진정한 풀뿌리 민주주의 지방자치를 이루는 데 한 목소리를 내었습니다. 2월 23일부터 시작해 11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된 제294회 부산시의회 이번 임시회 기간에는 조례안 15건, 동의안 6건, 의견 정치안 2건, 결의안 3건 등 모두 26건의 안건을 심사하였습니다. 이 중 21건은 원안 가결하고 3건은 수정 가결하였으며 좀 더 면밀한 검토를 위해 부산광역시 빌딩풍 예방 및 피해 저감에 관한 조례안 1건은 보류하고 2021년도 제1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1건은 부결하였습니다. 특히 이번 임시회에서 시의회는 지방의회 위상 제고 및 독립성 강화를 위한 지방의회법 제정 촉구 결의안, 상생연대 3법 조속 제정 촉구 결의안을 채택하였으며 미얀마군부 쿠테타 규탄 및 민주주의 회복 촉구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하여 미얀마 군부의 유혈 진압 중단을 촉구했습니다. 채택된 3건의 결의안은 청와대와 국회 등 관계기관에 보냈습니다. 마지막으로 3월 3일과 4일 이틀간 진행된 시정질문에서는 11명의 의원이 시정과 교육행정 전반에 대한 문제점을 질의하고 대책을 촉구하였으며 회기 마지막 날 진행된 5분 자유발언에서는 18명의 의원이 나서 시정 현안에 대한 문제점을 제기하고 대안을 제시했습니다. 부산시의회는 늘 시민과 함께 시민의 신뢰에 보답하는 의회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